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조금씩 쌀쌀해지는 바람이 기분 좋은 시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화가 있는 수요일이죠. 오늘도 특급 게스트와 함께 한다고 합니다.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카카오톡과 유튜브 채널에서 베델교회 채널을 추가하시면 매일 다양한 교회의 소식들을 바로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희도 온라인에서도 활발하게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사백구십삼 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입니다. 다 함께 삼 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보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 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붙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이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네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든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오늘 말씀 속에 좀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어, 씻는다는 단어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어, 놋 물두멍, 놋으로 만든 물두멍, 그 이유가 어, 씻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제사장들이 반드시 어, 씻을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가정도 아마 씻는 일로 많이 다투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별히 부모님들이 아이들 씻기기 위해서 거의 매일 전쟁을 치르다시피 하는 어, 어린 자녀를 둔 가정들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아이들이 어릴수록 씻는 것을 부모님들이 간섭을 하죠. 뭐 다 크고 나면 씻는 거에 대해서 별 간섭을 하지 않겠지만 어릴수록 씻는 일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간섭을 하고 또 확실하게 자기 전에 어, 치아도 닦고 몸도 닦고 어, 손발을 닦고 자는 것을 부모님들이 꼭 어, 챙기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 나아가는 어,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씻을 것을 요구하십니다. 아이들은 뭐 더럽게 그냥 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한 가지 경종을 울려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씻지 않으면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엄중하게 하고 계십니다. 아, 뭐 씻지 않는다고 죽음까지 초래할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이죠. 죄인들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에 나아갈 때에 우리는 손발을 깨끗하게 씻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별된 우리의 하나님의 거룩을 인정하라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의 거룩을 우리가 소홀히 하거나 만만하게 생각하거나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거나 그랬을 때 그 결과는 반드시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바로 그것 때문에 우리는 늘 씻어야 되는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유월절 속죄 양으로 오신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씻어 주셨죠. 누구든지 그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마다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라고 고백하며 거룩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그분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서 손발을 씻는 모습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매일매일 어, 저지르고 있는 우리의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늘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릴 때마다, 주님 앞에 눈을 감고 기도할 때마다 반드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나는 또 무슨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참 죄송하고 부끄러운 일이 있었는가 뒤돌아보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나의 죄 회개하는 이 기도를 잊지 말으시길 바랍니다. 회개 기도를 우리가 드리지 않는 순간에, 회개 기도를 드릴 게 없다라고 하는 순간에 어쩌면 우리는 바리새인으로 변해 있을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마치 우리 아이들이 자기 전에 손발을 씻고 또 얼굴을 씻고 자듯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회개하는 이 씻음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 범접할 수 없는 그 거룩은 주님께서 주시는 이 향품의 그 재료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맨 뒷구절이죠. 삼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그러니까 여호와께 드려지는 향이 따로 있다는 것이죠. 그 여호와께 드려져야 할 향을 사람이 쓰기 위해서 만든다면 그 결과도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나님의 거룩된 그 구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는 것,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어쩌면 이처럼 챙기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것, 하나님에게 속한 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데 이를 구별되지 못하게 생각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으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구별되어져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 혹은 우리의 가정, 자녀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 앞에 구별하며 특별히 아이들에게 유아 세례를 베풀면서 하나님 이 아이를 하나님 앞에 맡기며 주님의 말씀과 훈육으로 가르치겠습니다라고 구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어, 세상적인 것을 주입하고 세상적인 것으로 아이들이 먹는 것에 간섭하지 못했던 우리 부모들의 잘못은 없는지 돌아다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께 드릴 수 있기를 오늘도 다짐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자세하게 하나님의 거룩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 어, 자세하게 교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주님 앞에 나갈 때마다 주님 앞에 저지른 우리의 죄악들을 회개하며 손을 씻고 발을 씻으며 나아가는 이 회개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늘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으로 분명하게 구별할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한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한 우리의 삶들, 그리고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한 우리의 재물과 우리의 헌금도 주님 앞에 온전히 쓰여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